이번 시간에는 우리 관계 연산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관계 연산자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두 개의 숫자를 서로 서로 비교해서 이제 참이다, 거짓이다 그 결과를 얻는 연산자를 보고 우리가 관계 연산자라고 하죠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거짓이다라고 하게 되면 숫자로 표현하면 영으로 표시가 되는 거고요. 참이다라고 하게 되면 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거짓은 영으로 아예 고정이 된 거고요. 참일 때는 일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숫자를 써도 돼요. 이를 써도 되고 삼을 써도 되고 사를 써도 되고 영 빼고 나머지 숫자는 전부 다 참이다라고 그렇게 이제 간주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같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게 는, 는이요. 여기서는 왜 는, 는을 쓰냐? 만약에 A는 십이다라고 이렇게 쓰면 요 는이 하나일 때는 십을 A에다 집어넣어라 그런 뜻으로 사용되잖아요. 그래서 얘랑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같다라는 그 기호를 는, 는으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. 그 다음에 느낌표에다가 이제 는 표시 이렇게 해놓은 거를 보고 이제 같지 않다라고 그렇게 해요. 그래서 이 는, 는의 반대요. 그래서 같다, 같지 않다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 거, 같다, 다르다 그렇게 사용되는 게 요 연산자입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크다, 얘는 이제 크거나 같다, 얘는 이제 작다, 작거나 같다 해서 이런 연산자들을 이제 사용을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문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고요. 다음 관계 연산식의 결과를 적어라 라고 했습니다. 정수형 변수 A에는 오가 들어있고 B에는 십이 선언됐다고 가정한다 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 A에는 오가 들어있으니까 요 A라는 변수 대신에 이제 오라고 이렇게 써도 되겠죠. 오가 십이랑 같아요? 아니죠. 이게 같다라는 의미죠. 같아요? 아니죠. 아니니까 이제 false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결과로는 false, 거짓이 영으로 표현된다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B요. B는 십이라 그랬죠. 그래서 십은 십이랑 같지 않다, 다르다. 맞아요? 아니죠. 같죠. 같으니까 얘도 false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결과는 영으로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A가 오라 그랬으니까 오가 십보다 커요? 아니죠. 아니니까 이제 거짓. 결값은 영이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B는 십이라 그랬죠. 십이 십보다 크거나 같다. 크진 않지만 같다라는 요거 때문에 얘는 참이 되겠죠. 그래서 true. 그래서 결값은 이제 일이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A가 오니까 오가 십보다 작다. 작은 거 맞죠? 작은 거 맞으니까 이제 true가 나올 거고 결값은 이제 일하고 그렇게 나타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B가 십이니까 십은 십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습니다. 작진 않지만 같다라는 요 기호 때문에 이제 참이 되겠죠. 그래서 true 값 일하고 그렇게 결값이 나타날 겁니다. 그래서 요 관계 연산자는 크게 어렵진 않죠. 어렵진 않은데 요 같다라는 기호랑 같지 않다라는 기호 이 두 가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